절체절명의 위기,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나를 삼키려 하고 내가 어찌하지 못할 때 핸드폰 침대에 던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가만히 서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은 세밀하신 분이세요. 여러분에게 뭐가 필요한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와 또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가는 귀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자녀다움을 통하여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그 증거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지옥 갈 영혼이 건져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